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국내 증시는요, 이제 기관과 외국인의 매도 물량이 좀 출회가 되면서 이 하락 압력이 좀 커졌습니다. 이 고대 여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을 포함한 이 반도체를 중심으로 이 수출 경기가 아, 물론 양호하긴 하지만요, 이 에프오엠씨에 대한 불확실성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도 하고, 아, 물론 하단은 이렇게 지지를 하겠지만 이 변동성을 좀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오늘은 유월에 또 첫 거래일이기도 하고, 사실 뭐 오월 시장이 어쨌든 간에 유월달 또 새롭게 시작해 보자고요. 화이팅 하셔서 첫 거래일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지온, 지놈앤 컴퍼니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 유월 들어오고 나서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한번 세워보시고 좋은 기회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위해서도 마지막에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 보시는 지놈앤컴퍼니 주가의 흐름은요. 자, 일월 초반에 한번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한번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상승하는가 싶더니 재차 다시 한번 횡보. 그러다가 이제 삼월 들어오고 나서 다시 쭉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 결국에는 사월 이십육일 날 저점을 찍었는데 바로 반등 나와주는 추세를 잡아주면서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등락을 반복하고 가다가 드디어 오늘 갭을 띄워주는 가운데 바로 전일 대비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나 크게 급등하면서 바로 상한가 직행을 했고요. 만 천팔백사십 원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최근 들어서 이렇게 거래량 나와주면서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이 상승 흐름이 계속적으로 유월 내 이번 주 이어질 수 있을지 어떨지 정말 많은 질문들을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이 지놈앤 컴퍼니는요, 주로 신약 개발 기업인데 이번에 이 스위스 제약사의 자, 에이디씨 물질 기술 이전 관련된 공시가 하나 나왔습니다. 바로 이 내용이었는데요. 자, 지놈앤 컴퍼니였고요. 제목이 바로 자, 제나 일일일 기반 항체 약물 접합제 에이디씨 개발 상업화 기술 이전 계약 체결 소식. 자, 기술 이전이 포인트죠. 자, 선급금 포함해서 총 오천구백억 정도 규모예요. 그러니까 오천 규모, 오천구백억, 예, 규모 기술 이전 소식이 이렇게 오늘 상한가로 가게 된 거고, 이번 계약은요, 특히나 지놈앤 컴퍼니의 신규 타깃, 이 항암제 분야에서만큼은 첫 기술 이전이라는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이 바이오 유에스에이 참석도 하고 또 아이알까지도 기업 설명회까지도 진행되고 있는 시점 가운데 이 지놈앤 컴퍼니의 신규 타깃, 이 에이디씨 이 항체, 이 제나 일일일과 이 디바이팜의 멀티링크 기술을 접목한 바로 에이디씨 치료제 개발 전략 및 의의, 이게 바로 이천이십사 년 올해죠. 유월 사일, 언제요? 내일부터입니다. 내일부터 십칠 시부터 십팔 시, 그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 진행될 것으로 보여져요. 아마 세계적으로 지금 관심과 이목이 예, 집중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결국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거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러분 물량 이미 다 잠겼어요. 벌써 시총도 지금 천칠백억 되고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지금 오천 거의 팔백, 거의 구백에 가깝게 받고 상 갔는데도 아직 시총이 얼마인지 아세요? 천팔백억 됩니다. 어찌 보면 여러분 루닛, 예전에 루닛이라는 종목이 바이오 기업으로서 시총 대비 기업 가치 네 배라고 해서 구천 원에서 얼마까지 갔어요? 십삼만 원까지 갔습니다, 여러분. 이제 지놈앤컴퍼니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더 가면 더 같이 떨어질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 지금 기술 이전 이제 시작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뭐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지 마세요. 결국 이렇게 크게 올랐던 것만큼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라갈 거니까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갭을 띄워주면서 상한가 간 자리로부터 앞으로도 지놈앤컴퍼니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나 또 재료나 이 모멘텀이 나와줄 텐데, 그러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왜냐, 제약 바이오 종목들은 한번 탄력 받으면 정말 무서울 정도로 크게 올라가는 그런 성향들이 좀 있거든요. 난 여지껏 이런 정보가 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나 뉴스 보셨던 분들 많이 계시죠? 이제는 아닙니다, 여러분. 이 정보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확인만 해보신다면 훨씬 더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고 또 신뢰할 수 있는 정보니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특히 영상 보신 분들 정보 좀 약하신 분 계시죠? 그런 분들 제가 무료로 공유할 겁니다. 여러분 집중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러면은 이 종목 지금 이 정도로 만족하실 때가 아니라 더 크게 갈 종목이다 보니 더 준비하실 때입니다. 여지껏 정보가 없어서 혼자서 기사 보셨던 분들이 이제는 아니죠. 자, 확실하게. 자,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지놈앤컴퍼니의 지놈이라고 남기시면 되면 두 글자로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대응 방법 제시해 드릴 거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세력들에 의해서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이 자리에서부터 이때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거나 특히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추가적인 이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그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놈앤컴퍼니가요 오천구백억 정도 규모의 기술 이전 소식에 바로 상한가 직행을 한 겁니다. 바로 스위스 소재 제약사의 기술 이전 계약 체결이요. 이 디바이오팜의 항체 약물 접합체 에이디씨 관련해서 물질인 이 제나 자 일일일 기술 이전한 계약 체결이었고요. 이 계약 규모가 선급금이 한 오백만 달러 정도 돼요. 한 육십구억 정도. 그리고 milestone 이 단계별 기술료를 포함해서 총 사억 이천육백만 정도, 그러니까 한 오천팔백육십사억 정도 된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특히 이번, 이번 계약은요, 국내의 에이디씨 업계에 정말로 큰 반향을 일으킬 전망이에요. 왜냐하면 이 항체 지금 접합 약물인 에이디씨, 항체와 payload, 이 약물인데요. 이렇게 linker로 구성되어 있고, linker는 항체와 payload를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주로. 근데 그동안 정말 에이디씨 강자인 리가켐 바이오는 linker 플랫폼 기술을 기술 이전한 바는 있었지만, 이제 에이디씨에 필요한 항체를 기술 이전하는 사례는 이번이 처음이에요. 누가요? 지놈앤 컴퍼니가요. 특히 디바이오팜은요, 이 제나 일일일과 또 에이디씨에 사용될 수 있는 이런 접합체 기술인 멀티링크를 활용해서 이 에이디씨 치료제를 어떻게 앞으로는요, 개발도 개발이지만 충분히 상업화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앞으로는 전 세계적으로 독점적인 권리도 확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제 미국도 기업 설명회 아이알 후에 계약 하나 더 추가만 한다면 훨씬 더 크게 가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고, 자, 이제 앞으로 어떤 이슈가 또 과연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섣불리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자, 이렇게 주가가 바닥 찍고 올라가고 있는 패턴 중에서 한번 크게 오늘 갭을 띄워주면서 상한가 나왔죠? 이 상태 그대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여러분. 이때 여러분들 구간 구간에서 반드시 추가적인 피드백이 필요할 거고요. 또 세력들의 움직임이란지 매동에 대해서 살펴드릴 거고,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렇게 정보가 왜 중요하냐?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보실 게 정말 단순한 차트나 기사밖에 없거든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포 세력들에 의해서 더 크게 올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특히 주포 세력들은 여러분 벌써 여러분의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언제 올리고 내릴지 다 안단 말이에요. 누르면 당연히 개미들이 어느 정도 손절할지도 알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손절하게끔 만든 다음에 더 크게 물량을 바꿔서 위로 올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세력들은요, 심리선을 다 알고 있어요. 심리선을 알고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 밀어버리면 보통 물량이 어느 정도 나온지도 다 알고 있어요. 더구나 지금 뭐 약세 시장이겠다, 변동성이 심한 장이다 보니까 더 많이 흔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절대로 넘어가서는 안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제 앞으로 여러분 더 중요합니다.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요. 앞으로 좀 더 큰 그림을 좀 보시고요. 미리 호재건만 미리 좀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거니까요. 걱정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자, 지놈앤컴퍼니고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문자로 지놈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 종목들을 통해서 대기 중인 호재건이 있는 경우에 반드시 지금 마이너스 상태일지라도 충분히 플러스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지놈앤컴퍼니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지놈앤컴퍼니의 지놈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혹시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따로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자세히 또 답변도 드리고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는데 앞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이제 여러분 위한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바로 돈이 되는 정보를 딱 가지고 나왔어요. 핫한 정보인데요. 유월 들어오고 나서 특별하게 이슈가 없다 보니까 지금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유월 바로 빅 이벤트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바로 폭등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딱 한 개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로 손절 없이도 위험 부담 없이 도움될 수 있는 날짜 정보인데요. 이 상태에 계신 분 계실 겁니다. 마이너스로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쵸? 특히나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저도 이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도 차근차근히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는 거고요. 아, 나는 그냥 최소 원금만큼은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계좌 회복 좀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니까요. 특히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는 순간 이 리스크 없이 이렇게 수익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뭐가 필요해요? 선택과 집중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거죠. 왜냐? 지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라는 거예요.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했다. 이제 더 우상향으로 쭉 올라가면서 크게 폭등할 수 있는 조짐이 보이는 폭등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상승재료, 이 모멘텀을 가지고 있거든요. 대형 호재도 무려 몇 개예요? 네 개가 넘습니다. 여기 또 에이아이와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 관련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미 유월 들어오고 나서 바닥권부터 시작한 이 폭등 시기는 이미 포착이 됐습니다. 대시세 이제 분출 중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기대감을 가지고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 정보는 뭐예요? 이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에이아이와 또 신재생에너지, 전력 반도체, 원전할 것 없이 자, 유월에 바로 폭등할 수 있는 테마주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것보다 이 종목은요, 이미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올랐던 종목들, 특히 폭등하는 종목들 패턴이 있어요. 바닥에서부터 다진 이후에 점진적으로 우상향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특히 이렇게 바닥을 치면서 이 상승 랠리로 이어가는 추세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기술 또한 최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정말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갔잖아요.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유보율 자체가 사천 퍼센트란 얘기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유지를 하더라도 바로 무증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는데 이후에 정말 크게 슈팅 나오죠. 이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충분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백 퍼센트 가능성을 열어놨습니다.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더구나 이 종목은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나름 빵빵합니다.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로 크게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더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 나중에 정말 기사 뜨죠. 뭐 지금 엠에이를 한다, 아니면 무증을 한다. 여러분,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죠. 특히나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세요. 끊임없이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저는 여러분들이 정보를 드릴 때마다 늘 수익 관련해서 인증샷을 꾸준히 보내주신 분들이 계세요. 사실 그런 분들 정말 주인공이잖아요. 이번 한 달 유월 달도 정말 기대가 큰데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는 분뿐만 아니라 유월 한 달만큼은 여러분들이 바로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요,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 또 특히 쭝교수 카톡방 지금 실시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최근에 무료로 받지 못하셔서 전전긍긍하신 분도 계실 텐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무료로 여러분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관련된 내용 가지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특히 이번 기회에 나도 유월 달만큼은 쭝교수와 함께하는 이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요. 특히 당장 내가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카톡방뿐만 아니라 텔레그램방도 같이 동시에 운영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아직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는요, 그냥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그럼 텔레그램방 제가 초대를 할 거고요. 만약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방 따로 또 운영을 하고 있어요. 바로 구독자도 전용방도 있거든요, 여러분. 기존에 아직은 텔레그램 방을 잘 몰라 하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신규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자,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 전용방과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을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 유월 정말 행복한 한 달 되시라고 또 특별한 선물 바로 폭등할 수 있는 거 준비했다 말씀드렸는데, 문자로요. 자, 선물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보내주신 분들은 자, 제가 아낌없이 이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앞으로 이 선물 통해서 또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